안녕하세요. 자, 이제 삼 화를 찍으려고 합니다. 급식기 먹이는 중에
질병에 걸린 공룡 없음.
사진을, 사진을 어떻게 찍죠? 레인저 팀을 일단 파견해 보겠습니다. 레인저 본부로 가서요. 임무 추가. 어, 근데 그게 어, 없, 없지 않아요? 사진 찍기는 어디 있어요? 레인저 팀 카메라를 이용해서 했는데. 오, 사진 찍기 있다! F! 와, 역시! 내 남편 똑똑해! 오, 사람, 사람 친다, 사람 친다! <laughs> 내 남편 운전을 더럽게 못해요. <laughs> 오, 어떡해. 자, 급식기 먹이 먹는 중 사진 촬영이래요. 먹이 먹는 걸 어떻게 찍지?
Amigos, si no tienen puesto su calzado a bailar, háganlo ya. O bueno, si están conduciendo, parquen el carro y pónganse a bailar en esqueleto. Un verdadero clásico está a punto de entrar.
일단 온 김에 먹이도 나 주고 갑시다. 먹이 보충, 그래요. 사진 찍기? 그냥 누르면 찍어지네요. 우와! 우와! 제출할까요?
밥 먹는 걸 찍으랬죠.
맞아요.
먹기가
오케이, 먹이 보충해주고 가야 되는데, 이거? 어, 눌러졌네. 뭐야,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요, 운전이. 내가, 내 남편이 운전 못하는 게 아니었네. <laughs> 이거 진짜 어렵네, 뭔가. 빨리 가야 돼. 오! <laughs> 난 치였어, 진짜로. 아,
나기 싫.
아, 나 가야 돼. 저 장롱 면허가 있어요. 어허. 이거 보충 완료. 어, 뭐야. 먹이 먹을 때 어떻게 찍죠? 어, 여기 사람 두 명 타고 있네. 이제 봤어요. 배틀그라운드 <laughs> 그 차같이 생겼네요. <laughs> 네.
왜냐면 싸야 되거든요.
아, 그러네. 맨, 남편이 알려줬어요. 총, 한 명은 총을 쏴야 돼서, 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저거, 저거, 저거. 저 어떻게 찍어, 어떻게 찍어. 엄마, 여보, 여보. 어, 빨리 찍어. F 빨리 눌러, F 지금 빨리. 찍어. 아, <laughs> 됐다.
됐어요. 또 찍어, 또 찍어. <laughs> 우와. 같은 종 반복이라 벌점이 있어요, 세상에. 그래서 제출해.
수고하셨습니다.
그러게. 여러, 여러 동물이니까.
누가 뭐래도 공원의 성공을 책임지는 건 우리 과학부입니다.
아하하.
물론 가끔은 실패를 책임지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곳 이슬라마 콘퍼런스에서는 당신이 우리의 성공을 책임집니다.
우와, 돈 많다, 이거. 어, 근데 뭐 수리해야 돼요, 또 지금? 수리하다 저, 저, 저 놈 자식 또 깨고 왔다. 아, 진짜.
당신
아. 어. 차로 치워버려요. 안 쳐져요? 울타리, 그러게요. 부수러 가네, 부수러. 차로 치워버려. 그냥 치워버려. <laughs> 그러네. 오! 뭐지, 지금? 이거 마취총이 아닌가 봐요. 마취총 맞아요? 치료제인가 봐요. 왜냐면 건강회복이라고 뜨는데, <laughs> 이 사람아, 이 사람은 마취총이 아니라고요. 이 사람, 건강회복했어요. 수리하라고 해야 돼, 이 사람들. 레인저팀 임무 추가해서 수리.
수리 요청 지점으로 이동 중.
빨리 마취시켜야 돼, 진짜, 저 사람. 아니, 저 친구. 아, 나 진짜 좀 미치겠어, 나. 나, 나 진짜 저거 없애버리고 싶어. 아, 진짜 없애버리고 싶어. 어, 여기 있다. 나왔어, 벌써 나왔어. 아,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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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아. 빨리. 아니, 내가 두 번 눌렀구나. 어, 어떡해, 이 친구. <laughs> 진짜 먹나, 먹나, 먹나? 헉! 엄마 먹었어! <laughs> 아, 정말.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아,
관람객을 보호하세요.
미치겠어. 진짜 미치겠어. 이거 어떡해. 아, 진짜 미치겠어.